한글날 연휴 방문객이 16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주자치도 관광협회는 8일부터 11일까지 나흘간 15만 8천 명이 제주를 찾아 개천절 연휴 때보다 1만 명가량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개천절 연휴 항공사들이 제주 노선 투입 편수를 대거 늘려 방문객들이 더 늘어날 수 있다고 밝혀 수도권 코로나19 확산세 유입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제주 시내 사우나에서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추가 발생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6일 삼도 사우나 종사자가 확진 판정을 받은 데 이어 해당 사우나 방문자들의 진단검사에서 4명이 추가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어제 제주에선 모두 9명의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지난달 30일부터 6일까지 제주시 삼도 1동 소재 삼도 사우나 여탕 방문자들은 증상에 관계없이 진단검사를 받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특히 해당 사우나에서 세신 서비스를 받은 방문자들이 모두 파악되지 않아 추가 확진 가능성도 높은 상황입니다. 지난달 제주 지역 초미세먼지 농도가 관측 이래 가장 낮았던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환경부는 지난달 평균 초미세먼지 농도가 8마이크로그램으로 관측이 시작된 지난 2015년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제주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좋음을 나타낸 날이 28일이었고 이 역시 관측 이래 가장 많았습니다. 환경부는 국내 초미세먼지 배출량이 줄고 동풍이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낮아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내년 함덕초등학교 선을분교장이 본교로 승격하고 오는 2024년엔 서부중학교가 개교할 예정입니다. 도교육청은 오는 2025년 중학생 수가 2만 1천여 명으로 늘면서 중학교 과밀학급이 우려됨에 따라 2024년 서부중학교를 개교해 학급당 학생 수를 27명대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또 학생 수가 증가하고 있는 함덕초등학교 선을분교장을 내년 선을초등학교로 승격시킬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